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오늘도 뭔가 준등기랑 <laughs> 뭐가 또 와가지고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죠, 투문씨?
네, 뭐 준등기는 언제나 그렇듯 또 포카인데 이제 제가 앨범 포카만 드래곤볼을 하고 있어서 <laughs> 아마 다른 멤버의 아, 다른 멤버의 포카가 왔군요.
안 한다면서요? 안 한다면서요? 안 한다더니. 제가 분명히 안 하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너무 웃기게도 집에 저 라이브드 앨범이 하여튼 몇, 몇 개 많이 있는데 그걸 다 뜯질 않아가지고 드래곤볼 못했어요. 라이브드 앨범에 있는 포카랑 이 캐릭터 카드.
하려면 할 수 있었잖아요.
하려면 할 수 있지, 뜯으려면 할 수 있는데 안 뜯고 있어가지고.
뜯는 거 대신 따로 구하는 걸 택하셨군요.
그렇습니다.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 왜냐면 저거 뜯으면 또 중복이 나오고 이러면 또 그거 처리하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싸주셨네요.
아, 중복이 또.
그래서 라이브드 건희 포카 아니죠. 어, 캐릭터 카드랑
아, 캐릭터가 원래 이런 재질이었구나.
어, 이게 라이브드 앨범에 있는 것 중에 지금 없는 것들 하고 이게 가, 텟떨 때인가? 텟떨 때 포카였을 거예요. 텟떨 앨범에 있는 포카.
이번 거.
이제 저번 거가 되겠지. 곧 요번 거가 나오기 때문에.
곧 새 앨범이 나오니까.
그래서 시온이 거를 두 개 샀더니 보내신 분이 시온이 이름으로 보내셨어요.
아, 손시원 씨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네, 준등기 깡이었고요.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으나 같은 분이 저한테 두 개로 나눠서 <laughs> 보내신.
내가 보기에 따로따로 샀는데 사실은 한 사람이었던 거라니까.
이건가? 음. 이것도 분명 포카는 포카인데. 어, 이거는 제가 산 게 맞아요. 발키리 시온이가 없어가지고 발키리 시온이를 샀는데, 발키리 시온이랑 아마 텟떨 이동가? 정말 낯선, 낯선 풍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내가 준등기를 뜯는데 환웅이와 레이븐이 아닌 다른 멤버를.
드래곤볼 안 하신다면서요. <laughs>
그게 발키리 때.
어, 너무 예쁘다. 세상에. 너무 귀여운데?
발키리 때가 진짜 예쁘지. 공방 포카도 되게 예쁜데 발키리 때도.
세상에 너무 예쁜데? 이건, <gasps> 이것도 그, 뭐야, 이 긁는 거?
근데 그 메시지 카드 뭐 어떻게 긁은 건지 너무 궁금해. 물어볼까 지금 고민을 잠깐 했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깨끗하게 긁었지?
깨끗하게 잘 긁었네. 이게 다 능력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긁은 거야? 어쨌든, 그래서 두 번째 게 이렇게 왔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건데 어, 이건 뭐지?
같은 분 맞아?
어, 같은 사람 주소 같고.
<laughs> 뭐 주소 손시온 씨 이거 이런 거 아니야?
아, 진짜 그런가? 내가 같은 사람한테 두 번 산 건가? 근데 그게 한꺼번에 온 건가?
그런 거일 수 있지. 한번 봐봐요. 나중에 확인을 해보세요.
아,
근데 그러면은 사실은 한 사람이었다는 말을 왜 못하셨을까? 사실은 저예요. 이렇게.
음, 뭐, 이상하네.
우성비를 두 번 받아서?
계정이 다른 계정이더라고.
<laughs> 그랬는데 같은 사람?
어.
그것도 쉽지 않은 거 아닌가?
네, 아무튼 너무 예뻐서 이거는 원래는 한 장을 더 샀던 건데 제가 판다는 사람 두 명한테 동시에 연락을 했었던 거야.
또 샀어? 또 샀어?
근데 한 명이 먼저 연락이 와서 사고 나서 그 후에 이쪽은 나는 말이 없길래 안, 뭐 안 팔거나 뭐 이미 팔았거나 했는 줄 알았는데 뒤늦게 연락이 왔어. 그래서 그냥 샀어요.
아, 그래서 그냥 샀어? <laughs> 그래서 뭐, 아니 뭐, 여러 장 있어도 되니까 뭐 그건 그런데.
채잖아. 채 거는 뭐 많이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모아볼까요, 그러면?
이 포카가 엄청 마음에 들었나 보네.
음, 간만에 되게 음, 예쁜 포카였어.
이거 다 아는 포카였어?
제복이 아닌 걸 입고 찍은 거 중에 이렇게 좋아하는 일이 흔치 않은데.
음, 그래서 오늘 준등기는 이렇게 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나중에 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자, 뭔가 우편물이 왔는데 빨리 지저분하니까 빨리 치워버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응.
얼른 뜯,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죠, 투문씨?
이게 레이븐이 시그, 시그, 어, 시그. 시그에 입고 나왔던 후드티.
옷?
그 레서 팬더 같은 게 이렇게 가슴팍에 자수가 돼 있는.
후드티 그려져 있네? 어디야 이게? 어디에? 코...
이게 무슨 코, 코캐스트, 코케스, 코케스튜디오.
코퀘스트? 코퀘스트디오! 이게 막 읽는 법은 맞나요? <laughs>
아무튼 그런 류, 그런 이름이었어, 대충.
되게 이름이 되게 신...
코, 코, 코케, 코카.
코코에 아니야? <laughs> 코코에 아니야? <laughs> 뭐 어쨌든 그런 이름이래요.
<laughs> 어쨌든 뭐.
그래서 거기 해서 아 이게 실제 이렇게 박혀있는 거였구나. 난 이게 저건 줄 알았어.
음.
와펜 같이 돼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이 귀여운 레서 팬더가 박혀있는.
아, 아, 아. 이게 이도도 아마 이거 그려져 있는 뭔가 옷을 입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지나가면서 보고 어 이거 되게 귀엽네라고 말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럼 이게 레서 팬더가 저긴가?
어, 어, 어. 그 레서 팬더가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자수가 있는 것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있더라고.
아, 아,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럼 이, 이 브랜드가 레서 팬더 그건가 보다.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예, 이 레이븐이 입었던 옷은 참고로 네이비색입니다.
그래서 뭐 한마디로 손민수템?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사이즈가 두 개밖에 없었나? 아무튼 몇 개 없었는데 제일 작은 걸 샀어요 일단. 남자가 입었을 때도 너무 컸기 때문에.
음, 아, 후드티구나. 그지? 집업은 아니고 후드티.
어, 후드티.
그래서, 그래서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원래 평소에 후드티를 많이 입기 때문에 한번 뜯어보도록.
요즘 아주 이제 손민수까지 <laughs> 어.
아니 근데 이런 거는 유용해. 내가 평소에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아, 뭐 그렇긴 하지. 저, 제가 입는 옷 스타일하고는 사실 많이 달라서 저는 손민수를 많이 하진 않는데
근데 옷은 예쁜데 단지 그걸 연예인이 입은 걸 보고 따라갔을 뿐이지.
원래 그러라고 연예인한테 입히는 거 아닙니까? 홍보 효과 아니었어?
뭐 그런 거죠. 음, 크기를 보니까 대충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어, 네이비긴 네이비네.
이게 말은 네이비인데 거의 블랙에 가까운, 음, 약간 파란기가 있는. 가끔 네이비라고 하면 진짜 완전 파란 것도 있어서 영상에는 이게 잘 이게 나올지 모르겠네.
나타나진 않는데 레서 팬더가 귀엽습니다. 갸오. 그래서 이렇게
음, 여기 이 택도 귀여운데?
아, 택? 이게 뭐야?
레서팬더 여기 손인데 이거 위에가?
레서 팬더야?
음, 만세하고 있는 레서팬더 손 같은데?
어, 그렇대요. <laughs> 여기 레서 팬더야?
그리고 무려 기모가 음, 지금 입을 수 있어.
아, 기모네 이거는? 아, 따, 따, 따뜻하겠네.
다음 주에 당장 입을 수 있겠어.
아, 이거는 따뜻하게 보이는 옷이네요. 그래서, 어머, 귀여워! 뭐야, 여기는 아예 이 저기가 레서 팬더네.
음.
귀엽다. 약간 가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귀엽다. 되게 뭔가 이 뭐지? 브랜드 마스코트가 귀엽네. <laughs> 그래도, 그래도 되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래서 뭐 한 요 정도 금액대를 한다고 합니다. 레서 팬더 이렇게 써있네.
음, 근데 이거 무신사인가 어디서 사니까 할인 받았어.
어, 그렇대요 여러분. 사스가 무신사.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거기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나중에 봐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오늘도 뭔가 준등기가 도착을 했네요. 뭐죠, 투문씨?
뭐 준등기 맨날 포카인데 이거 아마 건희 포카일 거예요.
결국엔 사셨군요.
네, 건희 포카를 누가 일괄 양도를 하셨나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건희가 있는 것 보니 아마도 건희 포카인 것 같은데.
음.
어, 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넣어주셨네.
뭐는 뭐죠?
이게 아마 메시지 카드만 있는 거인 것 같고, 아, 이거 건희만 있는 게 아닐 것 같긴 하다. 여러 개를 같이 산 것 같은데 이게 투올라 버전 건희 없는 거, 이게 발키리 건희, 그다음에 이거 텟, 아, 저, 저 십스무 건희, 이거 발키리 건희, 이것도 십스무 건희, 있는 것도 있네. 아, 이거는 저거 맞구나. 이거 미공포. 이게 아마 앨범, 투올라 앨범 건희, 이게 두 개 가자 건희.
안 하신다더니 결국엔 드래곤볼 하시네.
드래곤볼이 돼버렸어. 심지어 지금 있는 걸 또 사가지고 중복이, 중복이 생겨버렸는데. 두 개 다 메시지 카드 같지? 네 장이네. 건희 거, 서호 거, 서호 거 두 개?
아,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응, 이거 레이븐 거. 아마 그냥, 어, 어, 그러니까 그냥 구성품에 있는 거 그냥 일괄로 다 파는 거여가지고 있는 건데 그냥 다 한꺼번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없어서 그냥. 그래서 이렇게 왔다고 합니다. 뭐 결국엔 드래곤볼을 하시겠네요. <laughs> 거의 다 한 거 아니야?
역시 앨범 포카는 드래곤볼을 해 가는, 가는 중인데 희한하게 텟돌은 포카를 잘 안 팔아.
음,
그래서 뭐 사야 되는데 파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뭐 정한되면 앨범에서 까세요. <laughs>
텟돌 앨범 이제 와서 이제 저, 저희 데뷔 앨범 삼 종으로 나오는데요.
뭐 여하튼 뭐 일단 드래곤볼 하시기로 하셨으니까 어떻게든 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그럼 오늘 우편물이 도착을 해서요. 자, 투문씨 뭐죠?
아, 그 온라인 콘서트 했을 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시, 시청권? 하여튼 그 온라인 티켓을 산 사람한테 주는 번들 엠디가 드디어 왔어요. 이제야.
그러니까 전에 왔던 거랑 또 다른
전에 그거는 그러니까 굿즈고 이거는 그 콘서트 본 사람들한테 주는 건데 이제 예, 그것도 이 특전이 있는 판이 아마 더 비쌌나 그랬던 것 같아요.
주는 특전 같은 건가?
뭐 되잖아. 이렇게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데 이게 엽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크기가 좀 큰 걸로 알고 있어.
어, 케이스에 넣어줬네. 음흠.
이것도 어, 이렇게 위로 밀면
음흠. 그래서 틴 케이스에 이렇게 들어서서. 어, 케이스 예쁘네.
음, 이거 크기가 괜찮은데? 되게.
필통 같은 느낌인데.
그러면 이게 포카. 어, 먼지가 묻은 것 같은 아무튼 그다음에 이거 그 뭐라고 하지?
일단 포카랑
티켓?
티켓?
다들 그 티저에서 들고 나왔던 그 티켓을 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다른 거였네.
이게 렌티큘러 엽서인데 사진을 갖고 저 글씨가 있다고 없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네.
음. 그리고 이게 아코디언 엽서라는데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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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처럼 접혀있는 엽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케이스가 되게 괜찮네.
그리고 음.
딱 진짜 필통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 애매한 크기의 것들을 모아놓기 좋은 크기. 그래서 이렇게 펼치면 이게 길어가지고
아, 뒤집으면 다른?
뒤에는 네.
아, 아, 이게 좀 내려야 되겠다. 사람 얼굴이 비쳐서 저희 얼굴이 비치네요.
음.
아, 서로 멤버가 멤버를 그려준 그런 거군요.
음.
귀엽네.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포카?
메인 역시 포카겠죠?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진짜 뭐지 그 옆에 뜯는 그거가 없, 없잖아요.
뜯는 게 없다는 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따로 뜯어낼 수 있는 그게 없어가지고.
아, 그냥 이대로 전시하라는 얘기 아닐까?
아니 가끔 분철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거 어떻게 잘라 분철을 하냐고 <laughs> 미쳤는지 모르겠어.
아, 이것도 분철을 한단 말이야?
그 하여튼 분철을 파는 사람 봤는데, 아 그래서 이 엽서는 분철이 아니라 그냥 엽서 째로 팔았나?
뭐 잘 모르겠네 이거는.
음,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포카 이거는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아 이건 예약밖에 없었으니까 아무튼 그, 그 패키지, 그 패키지 해당 패키지를 산 사람들한테 주는.
그러면은 패키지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나요?
그렇죠. 그냥 브이오디만 보는 거, 당시에 그냥 생방으로 보기만 하는 거, 그다음에 뭐 이후에 저 다시 보기까지 있는 거.
아, 이거 옷이 그때 그 손민수 했던 그거구나.
이게 그때 얼마 전에 손민수로 보여줬던.
음. 그래서 저거 그래서 총 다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구입자 특전이라고 봐야 되겠네.
그렇지. 그냥
구입자 특전으로 보기에 생각보다 되게 좋네, 특전이. 이게, 이게 마음에 드네요. 되게. 이거는 근데 둘 데가 없으면 어떻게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약간 그런?
보관이 그냥 이 통 안에 계속 그냥 보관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를 엽서를 이렇게 따로 째가지고 이렇게 엽서로 보관하게 하기엔 좀 그렇고.
그러기는 좀 그렇고, 아니면 아예 그냥 밖에다가 내놓거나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않을까? <laughs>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괜찮네요. 이거 콘서트 했다고 기념으로 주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음.
괜찮네. 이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 뭐 굳이 이런 거 아니더라도 따로 뭐 넣어도 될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비컨티뉴입니다. 오늘도 뭔가 우편물이 도착이 됐는데 뭐죠?
어, 일본에서 산 그 제가 그렇게 찾고 헤매던 포카가 왔습니다.
포카? 근데 포카가 왜 이렇게 커?
포카, 근데 그거를 살 때 그분이 뭔가 그 한꺼번에 이렇게 여러 개 그냥 다 정리하시는 분이었나 그래가지고, 그래서 포카도 사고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해서 여러 가지를 좀 샀더니 케이스가 좀 크게 왔어요.
음.
근데 이것도 아마 과대포장일 거예요. <laughs> 다 종이기 때문에 어차피.
아닌데? 뭐 앨범도 있는데?
어, 앨범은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고.
앨범이 덤이라고?
샀더니 아마 정리하시는 분이니까 정리하면서 그냥 같이 넣어주신 거 아닐까.
슬프다, 그 단어가. <laughs>
그 일본에서는 팬, 팬 졸업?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하던데?
음, 뭐 교육을 다 하지도 않았는데 졸업이야? <laughs> 교육과정을 이수를 해야 졸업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포카를 좋아하나 보네? 그런 느낌인데? 어, 뭔가 아, 내용물 뭐뭐 있는지를 써, 써주셨네.
음.
뭐 그래서 그렇고요. 이거는 뭐 그냥 앨범만 있는 거겠지? 응.
그때 했던 그 앨범이군요.
안에 상태를 보아 이분도 포카만 빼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신 것 같아요. <laughs> 깨끗하네.
이제 이거는 뭔가요?
이게 이름이 좀 특이하게 써있었는데
그냥 선전용 종이네요.
풀, 후라이자라고 써있는데 그게 뭔지 뭘 후라이야? 후라이야인지 뭐 후라이자인지 하여튼 뭐, 뭐 선전용 종이 같은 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굳이 따지자면 선전용 종이입니다. 광고용지. 근데 광고용지 뒤에를 이렇게 개인별로 이렇게 해놨네.
음, 메모별로 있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영화관 앞에서 꽂혀있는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엽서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광고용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허, 환웅이네.
<laughs> 둘 다 하나를 샀어. 근데 나 이게 이렇게 사진을 봐가지고 이 뒷장이 이거, 이건지 모르고 이 단체만 있는 것도 누가 올린 게 있어서 아 저거는 또 뭐지?
아, 다른 거라고 생각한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뒷장이 이거더라고.
아, 그래서 이거 한 장씩 종이에요, 종이 광고지. 그리고 이거는 저긴 것 같은데.
음, 힙스노 결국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구하셨군요, 결국.
같이
그래서 이거 하고
이게 대망의 아마, 아마도 여기가 포카 있는데 포카를 그거 말고 같이 팔고 있는 다른 것도 좀 같이 사가지고 음, 여러 장이 들어있어.
메인. 많이도 샀네.
많이 산 게 아니라 그 사람 그냥 포장을 한 장씩 따로 해서 좀 두꺼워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이거는 어 이거는 그 특, 특별 그 프리즘 같은 거 들어가 있는 카드여가지고 쟤만 특별히 여기다 넣어주셨네.
뭔가 반짝반짝하는데?
비싼 거라.
이게 왜 반짝반짝하는 거야?
특별한 카드라서? 그, 어, 에, 에, 그렇습니다.
이게 그 마보로시의 그, 그게 이건 거야? 이 반짝반짝한 게? 아,
그러니까 이거 시리즈인데 전에는 레이븐 거는 저게 없고 까만 색깔 느낌의 그 사진이 하나 있어서 얘는 왜 혼자 다르냐고 물어봤었던 그 시리즈.
아, 그거에 그 반짝이는 마보로시의 카드가 이거구나.
그거에 그 반짝이가 있는. 그래서 이, 이거는 그 까만 버전의 사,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직 컴플리트가 아니긴 한데, 예, 예.
여기 여섯 장이 컴플리트인데 레이븐은 이 반짝이는 게 없는 거고.
없는 대신에 그 까만 그게 있는 거고.
아, 어, 이렇게
정말 열심히 찾아 헤맸던 카드입니다.
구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는 있는 거긴 한데 그냥 뭐 얘네 빼고 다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거기 있는 거 다 주세요라고 하는 바람에 있는 건데 또 샀고, 그 이 버전의 이, 이거였죠? 이거 레이븐 거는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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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번에 한번 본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아마 샜던. 그리고 시온이가 있었어. 근데 안타깝게도 이거를 살 때는 이 시온이가 없는 시온이었는데 이게 사서 배송이 오는 동안에 그 에이오에이 그 앨범이 미리 왔는데 거기서 이미 나왔어.
나왔어.
<laughs> 중복이 됐어요.
뭐 어쨌든 이렇게 도착을 했다고 하고요. 아, 이게 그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마보로시 카드. 아, 완전 근데 너무 반짝이니까 어, 약간 그 램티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사람 얼굴이 잘 안 보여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좀 포카를 정리해서 그 갖고 있는 포카를 한번 보여, 쫙 보여드리고 싶은데.
고생하셨네. 그러니까 한번 날을 잡고 보여주시죠. 자, 그러면 그날까지 여러분 안녕.